키네마스터로 처음 영상 편집을 시작했을 땐 일반 키네마스터에서 기본 작업은 금방 있었지만
시월 십사일 목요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십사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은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 먹었습니다. 이것을 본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다윗도 제단에 있던 빵을 먹지 않았냐 하시면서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시게 되셨는데요. 한쪽 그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안식일에 병을 고치나 보려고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걸 아시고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에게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 이 안식일이라고 해서 구덩이에 빠졌다고 끌어올리지 않겠냐. 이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귀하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고쳐주셨습니다. 이때부터 바리새파 사람들은 예수님을 없앨 모의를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왔습니다. 예수님이 고쳐주시니까 말을 하고 보기도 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이것을 보고 귀신의 두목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쫓아냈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갈라진 것이 아니냐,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냐 하시면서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용서를 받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표징을 구하니까 예수님은 요나의 표징밖에는 보일 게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께 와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바깥에 계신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나의 어머니 나의 형제들이냐 하시고는 제자들을 가리키시면서 보라, 나의 어머니와 나의 형제들이다. 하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이 곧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은요, 예수님이 씨 뿌리는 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씨를 뿌리는 사람이 더러는 길가에, 더러는 돌짝밭에, 더러는 가시덤불에, 더러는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입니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열매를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에 거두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를 설명해 주시는데요. 좋은 땅에 뿌린 씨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을 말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머지 모두는 말씀을 깨닫지 못하거나 뿌리가 없어서 금방 넘어지거나 세상 염려와 유혹의 말씀이 막혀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는 겨자씨와 같고 누룩과 같다고 또 말씀하시면서 처음에는 작지만 자라면 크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밭에 감추인 보와 보물과 또 좋은 진주와 그물로 고기를 잡는 비유를 통해서 하늘나라는 이와 같이 예, 하늘나라는 구하는 것이고 찾는 것이고 그래서 발견하다, 발견하게 되면 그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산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고향에 가셔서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시는데 놀라서 말하기를 이 사람이 이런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난 것이냐? 이 사람이 목수의 아들이고 어머니와 형제들이 다 여기 우리가 다 아는데 예, 하시면, 하면서 그들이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은 거기서 기적을 많이 행하지 않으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마태복음 십사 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는데요. 그 소문을 듣고는 자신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고 생각해서 두려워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소식을 듣고는 배를 타고 외진 곳에 가시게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많은 무리가 몰려오게 됐는데 저녁 때가 되어서 빈들이고 해서 제자들은 헤쳐 보내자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은 무리를 풀밭에 앉게 앉아라, 앉게 해라 그렇게 하시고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고 우러러 기도하시면서 축복 기도하시고는 떼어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게 되었다 그렇게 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후에 무리를 헤쳐 보내시고 제자들에게는 속히 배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는 자신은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이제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게 돼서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어, 그들이 고, 고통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것입니다. 유령이다 하고 그들이 놀라니까, 제자들이 놀라니까 예수님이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도 자신이 무리를 걷게 해달라고 해서 어, 베드로가 무리를 걷는 그런 놀라운 기적의 체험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게네사렛, 게네사렛이라는 곳에 가셨는데 많은 병자들이 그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옷술만이라도 손을 대게 해달라고 간청해서 손을 댄 사람 모두는 다 낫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적과 큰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축복 받으세요.